형제 김원. 바람 형제는 너무 친하다. 한 명이 바닥에 떨어지려고 하면은 한 명은 아래에서 밀어주네. 바람 형제는 너무 친하다. 한 명이 더 빨리 가려고 하면은 한 명은 뒤에서 밀어주네. 바람 형제는 너무 친하다. 한 명이 다른 곳으로 가면 한 명은 그 뒤를 따라가네.
시작.
가족을 사랑하면 예유찬. 가족을 사랑하면 행복이 따라온다. 가족을 사랑하면 책임이 따라온다. 가족을 사랑하면 사랑을 이해한다. 가족을 사랑해야 가족을 이해한다. 가족은 영원한 친구이자 행복이다.
끝이 없는 부모 사랑. 박찬혁. 엄마 아빠 사랑은 햇빛처럼 따스하고 용암처럼 뜨겁고 무제한이란 숫자처럼 끝이 없는 사랑. 그 사랑을 다시 베풀어 주자.
시작.
꼭 필요한 가족. 밤하늘에는 별이 꼭 필요하고 숲속에는 나무가 꼭 필요한 것처럼 우리에게는 가족이 필요하다. 틀렸을 땐 지우개가 필요하고 밥 먹을 땐 숟가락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에게는 가족이 꼭 필요하다. 우리의 가족 꼭 필요한 존재.
무지개는 무지개는 일곱 가지 색이 합쳐져 예쁜 무지개가 된다. 우리도 우리 가족도 모두 모여야 예쁘고 행복한 가족이 된다.
무지개 가족. 장재인. 우리 엄마는 세상에서 제일 너그러운 파란색. 우리 아빠는 세상에서 제일 따뜻한 빨간색. 우리 할머니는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보라색. 우리 할아버지는 세상에서 제일 맑은 초록색. 모두가 모여 만들어진 무지개, 세상에서 제일 아름답더래.
부모님은 나를 위한 사랑. 강진우. 부모님은 항상 나를 위해 희생한다. 그것이 바로 사랑이지. 부모님은 부모님은 나를 위해 매일매일 정성의 밥을 차리네. 그것을 보면 알 수 있네. 부모님의 사랑을. 나는 나는 부모님을 위해 집안일을 덜어드리지. 그것은 자녀들의 사랑이지.
엄마의 희생. 지은이 허창원. 아무리 힘들어도 날 사랑하네. 아무리 가난해도 날 사랑하네. 엄마가 돈이 없어도 날 사랑하네. 아무리 돈이 없어도 날 사랑하네. 오직 영원한 사랑은 가족이네. 가족을 사랑하세.
소중한 우리 가족. 가족은, 가족의 사랑은 햇님처럼 따스하다. 엄마의 사랑은 하늘처럼 넓고 아빠의 사랑은 달처럼 우리를 밝게 해주시고 동생의 사랑은 별처럼 작고 반짝이고 나의 사랑은 꽃처럼 아름답다.
가족사랑. 캥거루도 캥거루도 동물인 캥거루도 아이를 위해 자신의 몸에 품는다. 엄마 아빠께서도 나를 위해 일하신다.
하나뿐인 가족 박데니스. 하나뿐인 가족은 둘도 없는 소중한 가족. 하나뿐인 가족의 끊임없는 사랑. 나의 하나뿐인 가족은 둘도 없는 소중한 선물. 하나뿐인 가족은 우리의 행복.
엄마의 아름다운 희생 김진서. 우리 엄마 나를 학원에 데려다 주, 주려고 힘들게 희생하네. 우리 엄마 나를 위해 열심히 일을 하네. 우리 엄마 힘들어도 항상 웃는 모습으로 나를 바라보네. 우리 엄마 앞으로는 제가 기쁘게 해드릴게요.
언제나 함께하는 가족. 언제나 함께 모여 다니는 사자처럼 우리 가족도 언제나 함께 모여 다닌다. 언제나 함께 모여 사는 사자처럼 우리 가족도 언제나 함께 모여 산다. 언제나 함께하는 사자처럼 우리 가족도 언제나 함께한다.
즉.
우리 가족 사랑 이재호. 나무는 한번 뿌리를 내리면 오래간다. 나무가 그런 것처럼 우리 가족도 평생 가자. 엄마 아빠 사랑해요. 모두 가족 사랑하자.